네, 안녕하십니까, 노공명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컨텐츠는 새아빠의 비밀. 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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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아니, 아빠를 바꿨나? 왜 새아빠죠? 세이브 한번 할 수가 없네요. 아, 잘됐다네요. 스티나 할 거 없네요. 뭐 아닌가? 탈출맵 새아빠의 비밀. 어쨌든 유튜브 마롱 유튜브 유튜브의 마롱 검색 구독. 유튜브에 마롱이라 쳐버려요. 난이도 평화로 블록 부수기 금지 단 할 때는 부숴도 됨. 참 잘됐다. 내 이름은 스틴. 시끌시끌 거실 소리. 스틴, 아 시끄러워. 그게 아이 뭐야. 설마 거실로 나가보자. 스틴 엄마, 당신 어젯밤에 뭐 했어요? 부글부글. 아빠, 내가 뭘 하든 뭔 상관이야? 뭐요 여보, 우리 안 맞은 것 같아요. 우리 이혼해요. 엄마가 집을 나가 다 따라가 보자. 카펫을 따라가 보자. 엄마의 집. 응, 개뿔. 상자를 찾았다면 입구 들어가세요. 입구로 들어가세요 하는가? 상자를 찾았을 때 카펫에 없으니 절대 상자 찾기 전에 카펫으로 들어오지 마세요. 상자를 찾아보자. 스틴 카페 처음 보는데 일단 변장을 하고 들어가야겠어. 아리따운 카페. 여기서 상자를 찾으라는 건가? 상자가 여기 있나? 여기 없는 것 같고. 무슨 상자를 찾으란 거야? 그쵸 힘들어. 어, 분장, 분장한데 갑옷을 입고 분장을 한다고? 나는 마을 상인이야. 스틴 긴장된다. 스틴 엄마가 어떤 남자랑 있잖아. 어디 있어? 어, 카페 사장이 없어. 내가 카페 사장이지롱. 스틴 엄마, 엄마, 헉. 스틴아, 저, 미안해. 사실 네 새아빠야. 내 앞에 있는 분이 새아빠야. 스틴 아빠는 어, 엄, 엄마 어제 이혼했어.
스틴, 흥, 피씨방 갈 거야. 카펫을 따라가자. 피씨방이, 엄마, 스틴아, 사실 그 피씨방, 새아빠의 피씨방이야. 그게 뭔 상관이야? 응. 엄마, 결혼하면 피씨방 없애기로 했어. 스틴, 뭐? 결혼? 스틴, 너무해. 카펫을 따라가 보자. 빠바빠바 빠바빠바 빠빠바바바바 빠빠. 아, 이거 뭐냐. 빠바빠바 빠바빠바 빠빠바바바바 빠빠. 그렇게 일 년이 지났다. 유후, 일 년 지났다. 너 새 집이다. 우와. 엄마, 일단 피곤하니 자자. 대답 크네요. 나도 이런 짓 하면 좋겠다. 야, 무슨 스틴 무슨 일이지? 엄마, 엄마, 엄마. 새 아빠 무슨 일이야? 새 아빠 점점점 후. 그렇게 삼 개월이 지났다. 나, 나는 언제나 새아빠가 싫다. 새아빠는 좋아하는 액자가 있었다. 그냥 떼어버리자. 띵. 아니, 들어갈 곳이 있었어. 스틴 무름무름. 아니, 왜 집이 밖이랑 연결되어 있어? 스틴 여기가! 이게 뭐야? 에이아이 원? 나, 나, 날 죽여? 스티나, 스티나, 어딨니, 스티나? 자, 아빠가 왔다. 도망치자. 이름 수정, 어. 에이아이 대장, 대장. 임무, 스틴 엄마 죽이기. 임무, 스틴 엄마 죽이기, 임무. 오케이. 근데 내가 왜 오케이라고 하는 거지? 아, 안 보여, 이거. 약타를 따라오세요. 라고 합니다. 어, 저 괴물 같은, 아. 그래도 점프맵은 끝까지 깨주셔야 됩니다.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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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엄마 무덤? 스... 아, 안 돼! 새아빠의 스티나. 허허허허. 허허허, 허허허. 스티나, 거기 있니? 도망치자, 너! 도망! 여기 왜 이름 안 좋겠지? 스틴, 헤헤, 응? 새아빠가 말한다. 헤헤. 시간이 잘 지, 시간 잘 지켰군, 애야. 애야, 란 저 괴물입니다.
저기 괴물인가? 이상하게 생겼는데. 야, 요원, 새아빠. 슬틴, 넌 이제 내 정체를 알고 있으니 죽여야겠다. 아, 안 돼! 에이아이 주의. 에이아이 요, 요원. 내가 죽이는 게 아니야. 에이아이를 죽일 거야. 에이아이는 우리가 만든 식인 원숭이야. 미쳤냐? 아, 뻥이고요. 뭔가 이상하게 만들어져갖고. 스팀 뭐? 스팀 도망쳐! 앞으로 쭉 가자. 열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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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아이 요금, 에이아이는 참고로 용암을 이 용암을 던진다. 참고로 용암. 피용부지 안돼! 피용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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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저 피용부지 아하! 스팀 됐다. 아, 야. 빨리 도망쳐. 애, 애야가 날 죽이려고 해. 아, 방금 불탈 뻔했어요. 호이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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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짠. 세이브 검, 검사합니다. 근데 지금 밤이 아니. 다 들어파. 호이짠. 안돼, 갇혔어요. 안돼. <clears throat> 요원 잠깐 잠 잠깐. 에이아이 요원에게 불이 나와 날아왔다. 설마 에이아이 요금 약점은 불? 요원 울을 터뜨리자. 세이브. 잠만요. 스틴 죽였다. 스틴 두 개 대각선으로 가세요. 아, 네, 태우고 튑시다. 터질 것 같으니까. 원래 터지죠? 제가! 아, 튀어, 튀어, 튀어! 튀어. 에, 저, 저, 터졌죠. And 나는 양이라는 양 죽여야지. 양고기. 스테이크나 먹을까? 스테이크 잘가 얘들아. 황소, 황소가 불 붙었네요. 해피엔딩 제작자 마롱. 여기까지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라고 할 거야. 바이바이 님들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한 번씩.